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양서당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고문진보 전집에 실려있는 시편 그 가운데 사마온공, 사마광의 사마광의 건학각 학문을 배움을 권하는 노래 한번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부주택사하고 사주교도하니 이자 겸진이면 면이 학지는 자지책냐라. 네. 아버지는 스승을 고르고, 아버지는 스승을 선택하고, 주로 선택을 하고, 스승은 어, 그것을 학생을, 그 어, 제자를 가르쳐서 가르쳐서 인도하고, 인도하니 두 가지가 두 가지가 모두 그 겸해서 극진하게 되지면은 하면은 그거 힘써서 극진하게 하면 힘써 배우는 것은 배우는 것은 아들의 자식의 책임이다. 자식의 책임입니다. 다시 한번 보면은 아버지는 스승을 선택하고 스승은 그 학생을 가르치는 대로 인도하며 해서 이 두 가지가 겸해서 극진히 하게 되지만, 이 두 가지를 겸해서 극진히 하게 되지면은 그것을 힘써서 배우는 것은 자식의 자식의 책임이 된다 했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양자불교 부지과요. 네, 아들을 기르네요. 아들을 기르면서 가르치지 않는 것, 불교 가르치지 않은 것은 부모의, 부모의 허물이다. 잘못이다. 그 다음에 훈도 불엄 사지타라. 훈도, 그 훈도 또 가르치고 인도하는 것을 엄하게 하지 않은 것은, 엄하게 하지 않으면은 그것은 스승의 게으른 탓이다. 스승의 게으른 탓이다. 부교사엄 양무외언을. 부교, 부모가 가르치고 또 스승이 엄해서 엄해서 그것을 엄한 것을 벗어남이 없는 것, 그 두 가지, 그 벗어남이 없는 이 엄, 즉 아버지가 가르치고 스승이 엄한 것, 이 두 가지를 벗어나지 않는데, 벗어나지 않았는데도 학문 무성자지제라. 그 학문이, 그 학문이 이루어짐이 없는 것은 그것은 그 자식의, 배우는 자식의 죄라오. 난의 포식 그 인륜, 따뜻할 난자죠. 따뜻하게 입고 배부를 포, 배부르게 먹고 배불리 먹으면서 그 인륜에, 사람의 윤리에 거처하여야, 거처하여서 시아소담 여토계라. 여토계 볼시자, 나의 웃는 거, 웃고 말하는 거, 말하는 거, 말씀 담자지요. 웃을소 나의 내가 웃고 말하는 것을 보기를, 말하는 것을 보기를 마치 그 뭐 같다, 뭐와 같다, 흙덩이, 그 덩이 괴자입니다. 흙덩이, 흙덩이 같이 여기는, 여긴다면은, 여긴다면은 반고불급 하품류하니, 하품 잡을 잡아 오를 반자입니다. 반자. 그리고 그 어, 높은데 오르려고 하는데, 자꾸 오르려고 하는데 그 하나 미치지가 못한, 못해서 높은 데로 올라가지를, 올라가려고 하나 올라가지를 못해서 하품으로 아주 어, 하품, 볼품없는 그런 곳으로, 그런 사람으로 흐르게 되니, 흐르게 되니 초우현재 무여되라. 초유현재, 에, 점작을 아직 초작을 초자지요. 작다. 그리고 우, 만날 우. 그래서 조금만, 조그마한 현재를 조금, 조금만 어진고 재주 있는 사람을 만나면은, 만나면은 더불어서, 더불어서 상대할 수가 없다. 음, 워낙 하품으로 흘러가지고 재주가 조금 있는 사람만 만나도 더 그 상대할 수가 없게 된다. 네. 면후, 면후생역구회하고, 면후생, 면후생역구회, 면후생역구회하고, 후생들에게, 후생들에게 권하노니, 힘쓸 것을 권하노니, 힘써 가르치고 또 그 가르침을 구하면, 구하고, 투명사모 사막 자매라. 사모라 해도 되고 자매가 예, 투명 현명한 스승에게 그 몸을 던진다. 의지해서 의지해서 스스로 스스로 몽매하게 어둡게 어리석게 하지 말아라. 말막자네요. 하지 말아라. 일조 운로 가연 등이면 일조 하루 아침이네. 일조 아침조. 운로는 음, 운로는 그러니까 출세하기 위한 등가하기 위한 그런 길이 되겠네요. 운로는. 그래서 운로 하루아침에 그 출세를 하는 것이 과연 과연 그 출세를 해서 과연 오르게 된다면 그 높은 자리에 오르게 된다면은 성명아등호 선배라. 성명아등호 선배라. 그 성명이 이름과 명 이름이 이 이런 게 아현들의 아현 선현들의 아현 선현들이 버금아자 다음이죠. 두 번째 선현들 다음에 등급으로 다음 등급으로 선배들이 불러줄 것이네. 음, 강원 그 하루아침에 그 출세를 해서는 출세해서 등가에 오르게 되지면은 그 이름을 불러주는 것을 선현들이 다음으로 다음 되어 선배라고 불러준다는데, 실중약 미결친년이라. 실중 방 안에 방 가운데에서 혼인 결친혼인이죠. 친년 친혼을 맺지 않는다면 만약에 방 중에서 만약에 그 혼인을 맺지 못한다면은 자유가인 구필배이라. 저절로 그 아름다운 이 사람이 있어서 배필을 구하게 될 것이니라. 면전 여등 각조수하고 각조수 그것을 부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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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써라. 부디 힘써라. 너희들이 너희등 너희들은 각자가 각자가 일찍 배움을 닦고서 막대 노래 도자회하라. 노년이 되어서 노년이 되어서 한갓 도자지요. 한갓 스스로 후회하지 말아야 할 것이니라. 네.
다시 한번 보면은요. 에, 양자 불교 부지가요 아들을 기르면서 가르치지 않으면 부모의 잘못이요. 훈도 불름 사지타락 어, 훈도함에 있어서 가르쳐서 인도함에 있어서 엄하지 않은 스승은 스승의 게으름이라네. 부교사엄 양무예라. 아버지가 가르치고 스승이 엄한 것 이 두 가지를 벗어나지 않거늘 학문무성자지제라. 그 학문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자식의 죄가 될 것이요. 난의 포식 그 인륜이라. 난 따뜻한 옷을 입고 배불리 먹으면서 그 인륜에 거처하여서 거하여서 시야소담 여토계라. 내가 웃고 말하는 것, 것을 보는 것을 말하는 것을 보는 것을 마치 흙덩이처럼 여기는구나. 방고등급 하품류하니 높은 데에 오르려고 하나 그것에 오르지 못하면 못하면 하품 아주 보잘것없는 사람으로 흘러가게 되니 초우현재 무여되라. 조그만한 그 어질고 재주 있는 자를 만나면은 아주 적은 재주를 가진 어질고 재주 있는 사람만 만나도 그 더불어서 상대가 할 수가 없네. 면후생역구회하고 학생들에게 그 후생들에게 권하노니 힘써서 가르치고 구하고 구하치 구하고 투명사막자매하라. 투명 현명한 스승에게 의지해서 스스로 스스로 목매하지 말아라. 일조 운로 과연 등이면은 하루아침에 운로의 길 뺏을 출세의 길에 과연 과연 오르게 된다면 성명 아등호 선배라. 성명 그 이름이 선현들의 선현들의 다음이라고 성명 다음이라고 선배들이 불러줄 것이나 선현 성명이 선현들 다음이라 다음 선배라고 불러줄 것이네. 실중양미 결친년이라. 방 가운데서 만일에 방 안에서 만약에 그 혼인을 맺지 않는다면은 않는다면은 자유가인 구필배라. 저절로 저절로 가인들 아름다운 사람들이 배필을 구하게 되리라. 면전 여등 각 조수하여 부디 힘쓰고 힘쓰라. 너희들은 각기 그 일찍 배우고 닦아서 배움을 닦아서 막대 노래도 자해하라. 노년이 되어서 노년이 되어서 한갓 스스로 후회하는 것을 기대하지 마라. 후회하지 말아라. 네, 음, 사마온공의 권학가였습니다. 아버지는 스승을 고르고 스승은 또 음, 교도해서 가르치고 인도해서 좋은 쪽으로 가르치고 인도해서 인도한 그 두 가지가 모두 극진하다면은 힘써서 배워서 배우지 않는 것은 배우는 것은 자식의 도리가 자식의 책임이 될 것입니다. 사마온공의 학문을 배움을 권하는 노래였습니다. 고문진보 전편, 전편 십 편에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